네요. 자, 이 상황에 맞게 채비를, 물론 가장 무난한 게 저기 뭐야, 지금 잘 먹히고 있는 float 채비라든지 기울지 관련된 그런 채비들이 잘 먹힙니다. 보편적으로. 오늘처럼 이렇게 물이 너무 빠르고 입질 수심이 좀 깊고 막 2m에서 물었다가 막 얘들이 들랑달랑 하니까 정확하게 잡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이럴 때는 전유동이 조금 유리하죠. 물이 빨라져. 오예. 옵니다, 옵니다. 역시 전유동. 상당히 깊이 무네요. 조류도가 세니까. 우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. 오, 씨알 good.